야, 형 여태까지 카메라도 안 켜고 들이대고 있었다. 아이씨.
괜찮아.
아이씨, 이제 켰네, 카메라.
그럴 수 있지 뭐. 자, 삶아 먹었지 뭐. 따뜻하네.
어, 그래?
응.
근데 감자랑 똑같이 생겼네, 돌멩이가.
감자요.
에이. 야, 너만 봐, 아이씨. 돌멩이 갖고 감자라 그러고, 씨.
가져가요, 갈 때. 내 인심 썼다.
자씨, 아유. 야, 아까 그 저거, 감자 좀 들어봐. <clears throat> 사진 찍어서. 아까 그 큰 거 어디 갔어? 그 이상하게 생긴 감자. 응. 야, 좀 살짝 묻어놓고 좀 캐는 심 좀 하면 안 되겠니?
이렇게?
그래갖고 자연스럽게.
아이,
아이, 감자 잘 캐고 있는 거야? 열심히 캐야지. 아유, 나오는구나, 감자가.
어휴.
아유, 야, 달어. 빨리 달어. 아유, 뭘 눈치를 봐. 빨리 달아야지. 그런 거는.
됐다?
그래.
아니, 내 건 아직 쓸만해.
아이, 형은 쓸 일이 없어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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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아이, 형은 쓸 일이 없으니까.
아니야, 아니야. 아유, 여봐요.
아우, 그게 딱이다, 너. 아유. 응? 아야, 너 쓸 일 많잖아.
이거,
빨리 달아. 이제 그거 달면 되겠다.
아니야, 아니야. 아니, 이거 가져가서, 저기, 거실에다 놓고, 하루 108배씩 절 좀 해.
어. 응. 아이, 니가, 아니야.
아직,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너도 그거 달고서 하루에 108번씩 해.
아니야. 나는 이미 충분히 안 해도 되기 때문에. 형님이 필요한 것 같은데?
아이, 형은 쓸 일이 없어.
아저씨? 아니, 이거,
야, 총각이 뭐가 쓸 일이 있어.
아니, 그러니까, 절하라고.
아유. 아, 절을 하라고?
아침마다 쓰잖아. 그러니까, 쓸까 싶으면 절 해갖고 드리란 말이야.
아, 우리 갑돌이 말 좀 잘 듣게, 절 좀 해. 소원 빌어, 걷다가?
아이, 그럼요.
에이, 뭐 말이나 못하면. <clears throat>
아이, 하루 108배 뭐 그냥 우습지 뭐. 아유, 먹을 거 많네, 그냥. 들깨도 먹고. 오메가,
저 뒤로 심어.
뒤로?
응. 아, 돼, 걷다 싫어.
뒤로? 어디, 이뒤로?
에이, 너 낮술 한잔 했구나. 우리 또 시골 아재 저거. 아이.
아까 막걸리 두 잔 먹었네. 아, 배고파갖고.
아이고, 이 감자를 떨어뜨렸어. 가져가요, 쟤랑.
아니야, 니 거, 아까 거보다 실한데, 응?
아니, 얘는, 저기, 인플레트 하고 먹어야 돼.
아, 그지.
잘해서 먹어요, 다.
어, 알았어, 고마워.
받아. 아유, 진짜,
이 새끼라 그럴 뻔했지, 너.
이 사람.
너 이 새끼라 그럴라 그랬지, 너. 이씨.
아이, 발음을 잘 들어야지, 이 새끼랑 이 사람이랑 그래.
너 아유, 형한테 욕, 어.
내가 설마 이 새끼라 하겠어? 에이, 아니지. 어떻게 이 새끼라 그래.
저 새끼라 그럴라 그랬지.
저 새끼.
<laughs> 너, 씨.
아휴. 이런 거 잘 안 주는데. 몸에 좋은 거 진짜 좋은 거. 아, 진짜로.
<clears throat> 그게 뭔데?
이거.
얘기해봐.
아, 일단 먹어봐. 이거 뿌리를 먹는 거, 뿌리를.
아, 그게 뭔데? 아니, 뿌리 먹는 건 알겠는데, 그게 뭔데?
아이, 몰라. 쳐봐야 돼, 뭐해. 불량 감자다. 야, 이.
그거 갖고 자주색 감자라 그러는 거야. 자주색 감자, 새끼야. 아유.
아유, 자꾸로 돌아가네.
돌멩이가, 씨야, 감자랑 똑같이 생겨가지고, 아휴, 참.
누가 오니까 감자가 안 나오네. 아이. 어이씨, 향아, 감자가 없다.
에이, 우리 저기, 불량 농사꾼.
어이씨, 감자가 없어.
똑바로 심어야지. 아유, 감자를.
어이씨. 어렵죠?
자주색 감자만 나오고.
아, 이쪽에서 자주색 심었다. 여봐, 여봐.
그게 몸에 좋은 거래. 그 감자가.
예. 예.
우리 저기 유튜브 갑돌이 채널 이렇게 농사 열심히 짓는데 구독도 좀 많이 해주세요. 이제 200명인데, 아이, 언제 300명 되냐?
아이. 올 연말이라 갖고 울지나 말아요.
왜 울어, 형이?
응?
어? 왜 울어?
혹시 모르지? 천명 되지.
아이, 그러면 형이 좋아라 해주지.
에이. 아이씨.
감자 찍으라고, 감자도 씩 가자 집어 던져놓고 옆에, 아유.
아이, 이게.
그건 무, 감자가 아니고 무 같은데? 응?
무가.
그지?
이거 나물 아니야, 이거 캐먹는, 이거 따먹는 거, 이거.
그러니까 그게 뭔 나물이냐고.
아이, 네이버 쳐봐. 이름 나도 까먹었어.
<laughs> 씨, 농사꾼이 씨발 지가 키우는 작물 이름도 까먹고, 아유. 응?
아유, 씨, 크지 받네, 이게.
자, 농사가 이래서 힘든 거예요. 풀 때문에. 풀이 많아 힘들어, 농사가.